Because of you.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. 나도 미치겠어. 너무 보고 싶어. 매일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. 내 모습이. 그대여 내게 말해줘. 사랑한다고. 롤롤롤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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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가 멀다 하고 롤린인 딥 롤롤롤린 롤롤.
뭐라노? 전에 한번 밥 먹자고 해서요?
진짜 올 줄 몰랐는데.
네?
아, 뭐 어쨌든 왔으니까 앉으라. 또 방송 찍작한 거야 이제?
절대 아니죠. 그건 그냥 <laughs> 셀카였어요.
알겠어. 뭐든 카메라만 있으면 다 되지. 신경 안 써. 뭐 물어갈까?
제가 유튜브 하려는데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? 구독자도 많으시잖아요.
봐, 난 퇴물이야.
아직 마당에 누워서 롤린에 한잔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?
내가 십팔봉팔 때부터 방송한 지 삼십 년이 넘었다. 그리고 살아남았지. 이제는 탈모될 나이야. 착한 봉다리 같아서 하는 소린데 내 충고 잘 듣고 잘 새겨들으라. 열심히 유튜브에서 사랑하는 모든 시청자를 킹받게 하고 차단받고 어그로 끌고 마구잡이로 욕먹고 나서 정말로 운이 좋으면 삼류 학구보다 낫게 살 수 있다. 흡수고야 제유나에. 그러면 투수들을 갈취해가 돈을 받을 수가 있다. 그걸 스트리머라 부르지.
음, 그럼 저번에 내가 본 장면은 은퇴한 유튜버가 잠깐 복귀해서 그 난리를 친 거란 말이죠?
네가 저번에 본 나는 잼민이를 킹받게 만들 때였어.
저 자신이 잼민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는데요.
그렇다면 오늘의 교훈은 나 되면 잼민이임을 알라야. 그럼 내일부터 합방에 들어가도록 하지.
무슨 합방이요?
별거 아니야. 그냥 십팔봉팔 흉내 내본 거야.
<laughs> 아직도 그 학고 시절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군요.
가능하면 말이지.
그래서 트위치에 있으려는 거네요, 맞죠?
그건 아마도 내가 스트리머이기 때문일 거야. 내가 왜 방송하는지에 대한 의미를 유튜브 쇼츠 영상 찍는 데서 찾아내려는 그런 스트리머.
<laughs> 세상에, 아저씨 정말 귀찮은 사람이네요.
좋았어. 밥 한번 사주도록 하지. 내가 좋아하는 곳이 제롬 식당인데 이 근처다. 거쪽 가자.
알겠어요. 따라갈게요.